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말을 이용해서 우리가 방콕에 왔잖아요.
네.
오늘 주제는 왜 지금 암스테르담 대학교 파운데이션 오퍼가 안 나오고 있을까?
음. 안 나오고 있죠. 파운데이션 입학 요건을 한국뿐만 아니라 전반적으로 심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덜란드가 전체적으로 지금 약간은 격동의 시기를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덜란드에 있는 파운데이션의 대부분 입학 요건들이 조정되고 있어요. 네덜란드 교육청의 지금 의지는 뭘까요?
그러니까 유학생이 많이 늘어난 건 사실이에요. 그리고 이 파운데이션 프로그램이 한 십 년 됐거든요. 네덜란드 정부가 보니까 외국인 학생들이 이 프로그램을 해서 학부로 넘어가는데 그 수가 많이 늘어나다 보니 아, 요거에 제대로 된 프로그램이 맞냐, 그래서 입학 요건이나 이런 걸 심사하고 있지 않냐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파운데이션에서 진학한 학생들의 데이터가 쌓였을 거예요.
음. 어, 그쵸.
전체적으로 네덜란드에 있는 파운데이션 학교들은 입학 요건이 올라가고 있어요. 입학 요건을 올리는 이유가 학생들이 파운데이션에서 일 학년 진학하고 일 학년에서 이 학년 진학하는 퍼포먼스에 조금의 부족함이 느껴지지 않았나라는 게 저희 생각이에요.
음, 그것도 맞는 말씀이에요.
그러면은 암스테르담대학교 파운데이션 입학 요건이 올라가겠죠?
근데 기존에도 낮진 않았습니다. 입학 요건은 원래 사 등급 이내인데 기존에는 수능이나 다른 걸 어필할 경우가 많았잖아요. 하지만 이 어필이 과연은 계속 가능할지 저는 이거를 좀 더 무게중심을 잡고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입학 요건이 올라가거나 아니면 굉장히 엄격하게 접근이 될 것 같아요.
저는 후자, 이 엄격하다는 게 조금 더 무게중심입니다.
올해 구월 학생들은 지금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요?
지금 이 심사를 하는 게 거의 한 이, 삼 주가 넘어가고 있고요. 삼월 정도에는 그래도 윤곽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삼월까지는 좀 학생들 기다려야 하고요. 그래도 너무 실망할 필요 없어요.
아유, 그럴 필요는 없어요. 네.
네네. 그래서 삼월 이후에 학교에서 뭔가 제대로 된 가이드가 나오면 저희가 또 업데이트 해드릴 거고요.
아유, 그럼요. 당연하죠. 저는 이게 어느 정도 하나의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또 워낙 좋은 학교들이 있으니까 암스테르담, 트벤테, 그리고 헤이그 대학교는 실무 중심 대학교라서 그런지 지금 입학 요건에 전혀 문제가 없거든요. 그래서 오퍼도 이틀 만에 나오고 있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암스테르담대학교 지금 오퍼를 기다리고 있거나 지원을 원하는 친구들은 기다리고 있다가 지원을 해도 되고요.
네.
미리 서류 내놓고 학교에서 입학 요건을 확정되면 그 다음에 바로 오퍼가 나오겠죠?
너무 기다리지 마시고 일단 지원서를 접수하는 거를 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방콕에서 갑자기 생각난 이 암스테르담 입학 요건에서 한번 생각해봤어요.
네. 좀 기대도 되고요. 어떻게 될지.
네. 그러면은 자, 우리 맥주 한잔하고 마무리 하시죠.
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